この世には
안녕하세요, misingkkoon_wife. 오늘은 휴가철에 여름철에 쓰고 다닐 수 있는 깡통 모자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기대되시죠? 자, 그럼 깡통 모자를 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럼 다 같이 만들어 가볼까요?
자, 인쇄하신 패턴을 그대로 오리셔서 겉감과 안감으로 쓸 원단 위에 놓고 그대로 벗겨 그려주세요. 패턴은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총 3장인데요. 겉감 3장, 안감 3장 이렇게 잘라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모자로 사용하실 원단이니 조금 더 탄탄한 두께감이 좀 있는 원단이면 좋겠죠? 자, 그럼 만들어 볼게요. 자, 일단 겉감과 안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총 3장씩 준비해 주시고요. 자, 먼저 저는 안감부터 박음질을 시작하도록 할게요. 지금 가리키는 부분이 이어질 부분인데요. 저 두 부분이 이어져야 되니까 겉과 겉을 마주보고 겉면과 겉면을 마주보고 박음질을 해주세요. 이렇게 박아주신 뒤에 시접을 아래쪽으로 넘긴 다음에 상침을 위에서 한번 박아주겠습니다. 그 다음 겉면과 겉면이 마주보게 반 접어서 뒷부분을 저렇게 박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시접을 한쪽으로 넘겨서 상침을 해줍니다.
네, 이제 깡통 모자의 머리 부분, 윗부분, 정수리 부분을 연결을 해줄 건데요. 저 부분도 마찬가지로 겉면과 원단의 겉면이 마주 보도록 해서 한 바퀴 돌려서 박아줄 건데요. 일단 겉면과 겉감과 안감의 부분이 나중에 이제 뒤집어져야 될 창구멍이 필요해서 창구멍은 두고, 네, 한 6cm, 7cm 정도 되는 창구멍을 두고 박음질을 완성했습니다. 이제 같은 방법으로 겉감도 역시 박음질을 똑같이 해주시면 되는데요. 소품이고 모자를 만드는 거니까 원단 종류에 따라서 박음질이 어려울 수 있고 쉬워질 수 있고 그래요. 원단은 직기 종류 중에서 늘어남이 없고 20수, 30수 이상이 되는 그런 조금 도톰한 20수 정도 되는 원단이 좋을 듯 합니다. 좀 전에 안감을 박았던 것과 동일하게 겉감도 박아주시는데요. 겉감은 창구멍이 없도록 끝까지 박음질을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겉감과 안감을 모두 박음질이 완성이 됐고요. 창구멍을 모자 끝부분에 내는 게 조금 싫다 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이어줬던 그 사이 부분에 정수리 부분이 아니라 그 아래쪽에 있는 그 부분에 내주셔도 좋아요. 자, 이제 겉감과 안감을 이어줄 건데요. 겉감과 안감의 겉부분, 겉면을 마주보게 해서 테두리를 따라서 박아주시면 됩니다. 겉부분을 마주보게끔 해서 박음질을 해주셔야 뒤집었을 때 겉면이 밖으로 나오겠죠. 네, 그 다음에 뒤집어 주시면 어느 정도 깡통 모자의 모양이 다 나왔죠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항상 뒤집기 전에 굴곡이 있는 부분들 특히나 가위집을 많이 내주셔야 뒤집었을 때 모양이 예쁘죠? 네, 그렇게 해서 가위집을 내주시고 뒤집어 주신 다음 창구멍을 막아주실 건데요. 창구멍은 막는 가장 좋은 방법은 손바느질로 공구르기를 해서 막아주시는 방법이 가장 좋고요. 나는 깡통 모자를 양면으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한쪽 면으로 쓸 거기 때문에 크게 창구멍 티가 나도 상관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미싱으로 눌러 박아주세요. 그래서 저는 뒤집어서 사용을 이렇게 겉면으로만 할 거기 때문에 그렇게 창구멍을 막아주셔도 됩니다. 그 다음 이제 상침을 한번 해줄 건데요. 전체적으로 가장자리 부분을 한번 박음질을 해주시면 조금 더 모양 잡기가 수월해집니다. 깡통 모자의 끈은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패턴에 표시된 부분에 달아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상침을 다 해주신 뒤에 겉감과 안감의 정수리 부분에 한번 그 손바느질로 살짝 한 땀 정도, 두 땀 정도 이렇게 같이 잡고 떠주시면 안감과 겉감의 흔들림이 없어서 더 완성도 높은 깡통 모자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. 자, 완성된 모습입니다.
네, 정말 쉽죠? 모두들 예쁘게 만들어 쓰세요. 안녕. 다음 시간에 만나요.